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오늘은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여러 번 고민을 하다가 이 컨텐츠를 드리는데 김건희 씨의 구속 가능성. 김건희 씨라고 하면 또 혼나고요.
김건희 여사님이라고 해도 또 혼나.
김건희 여사님이라고 해도 혼나요. 그냥 감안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김건희 여사 구속 부분은 일단은 수옥살은 들어와 있으니까 나는 구속될 거라고 보는 거지. 이거는 이제 신점으로 봤을 때 수옥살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는 그런 건데, 내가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분이 어디로 도망치고 싶어 한다, 어디로 떠나고 싶어 한다, 막 이런 걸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
맞아요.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찬 성질의 사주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혼자서는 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이 따뜻한 불의 기운을 가까이 하고 싶어 하거든. 이 이제 불의 기운이라는 건 보통 이제 우리가 여자는 음이고 남자는 양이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님 같은 경우는 남자를 자꾸 이렇게 가까이 하고자 하는 거지. 그게 꼭 어떤 육체적인 걸 가까이 하는 게 아니라 남자들을 옆에다 가까이 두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어. 자꾸 그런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여자들보다는 남자들의 도움이나 기운으로 지금까지 버티고 가시는 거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남편 되시는 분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금은 재판 받고 계시잖아.
네.
서울구치소에 들어가 계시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울타리가 돼줄 만한 그게 없어진 거야. 만약에 지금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지만 내가 볼 때는 어떻게든지 내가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빠져나갈 궁리를 하시는 부분도 있겠지. 사람이라면 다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제 명태균 게이트가 이제 터지면 지금 그것이 헌재건이나 윤석열 대통령 이거 탄핵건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잠시 묻어져서 그렇지 검찰에서는 이미 수사가 다 끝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금방 터질 거거든. 그렇게 되면 뭐 지금도 뭐 그 국무총리 대행하고 계시는 그 최상목 씨가 또 특검 거부권을 행사를 하셨는데 지금 다들 뭔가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거거든. 근데 이제 어차피 삼재가 끝나면서 올해는 절명이야. 삼재가 끝나면서 운기가 펴가는 게 아니라 삼재가 끝나면서 완전히 절명이란 말이야. 이러면 울타리도 없어지고 무너지니까 관재구설에 형살, 수욕살이 다 같이 치고 들어온단 말이야. 이거를 피해갈 수가 없어. 이게 왜냐면 인생무상 화무십일홍이야.
노년으로 갈수록 다 꺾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잘해야 되는 거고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더 잘해야 되는 거거든.
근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은 재판을 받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나온 이야기는 이분은 계엄에 대해서 전혀 일절 모른다. 만약에 알았다면 화를 냈을 것이라고 <laughs> 이야기를.
끝까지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은 아내인 김건희 여사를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조금 살려주고 싶어하고 감춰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여전히 똑같으신 거고, 윤석열 대통령은 반대로 여자 잘못 만나서 신사가 저렇게 되신 거고, 본인의 의지도 있지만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님 같은 경우에는 어려서는 아버지 그늘에서 어떻게 보면 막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나 똑같아.
음,
공부에 막 남들 다 가는 서울 법대를 구수까지 했으니까 얼마나 아버지에 대한, 그 아버지에 대한 또 효자잖아.
구수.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결혼을 해서는 사랑하는 아내인 김건희 여사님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알게 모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술도 못 드시고 교도소에 들어가셔서 모든 것이 좀 차단이 되고 이제 면회는 된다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분리불안증도 좀 생기실 수가 있다라는 거지.
음,
근데 뭐 상황적으로 본다면은 좀 그 안에 들어가서 고통받고 내가 한 행동 때문에 죄값을 받고 재판을 받는 중이긴 하지만 건강 면에서는 술을 안 드시니까 훨씬 더 좋아지지 않으실까.
어,
근데 김건희 여사님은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잠도 못 자고 안절부절 하시겠지.
네.
굉장히 많이 안절부절 하시는데 어차피 형살 수옥살은 들어와 있어서 얼만큼 면회 가냐 뿐이지.
음, 아, 그게 줄어들고 막 이렇게 수사도 받게 되고, 어,
그거 뿐이지. 다 받게 되고 또 철창에도 갇히시게 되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다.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무리 뭘 어떻게 하신다 하더라도 이거는 국정 개입하신 것도 지금 다 녹음에 다 나와 있고, 그래서 어디서든지 좀 자유롭진 않고, 이렇게 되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서부터 뭐 고속도로도 뭐 휘게 만들고 막 이렇게 하셨으니까 그런 거 다 이제 수사하기 시작하면 어디서든지 자유로울 부분이 하나도 없지.
음, 음,
공직자 아내로서 뇌물수수도 디올백도 마찬가지고 걸릴 건 너무너무 많지.
음.
그렇잖아.
왜 이분의 개인적인 그 사주팔자와 운기로 보아도 올해가 아까 절명이라고.
절명에 올해는 내가 갇히는 거야. 그러니까 관재 구설수, 이게 흉살, 형살, 형무소를 가거나 수옥살, 내가 이 고랑을 차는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거든.
음, 음, 음.
어찌됐든 간에 이게 벌써 선생님 12월 3일부터 지금까지 거의 한 2개월이에요.
음.
국민들도 점점 조금 지쳐가고 힘든,
2월 달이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다 져지지 않을까. 그래서 암만 뭘 해도 3월이면 다 끝나지 않을까. 암만 길다 하더라도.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